아, 대박. 나무에 지금 박원순이가 우리 천막 못 치고로 이 화분을 갖다 놨는데 화분에다가 이렇게 우리가 서울 시민들에게 의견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의 소원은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 복귀, 서울특별시장 박원순. 자, 우리의 소원은 문재인 퇴진. 우리의 소원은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예, 우리의 소원은 배신자 역적들 퇴진. 자, 우리의 소원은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 복귀. 우리의 소원은 박원순 퇴진. 우리의 소원은 문재인 퇴진. 이야, 대박. 자, 이 도로가입니다. 도로가. 차량이 많이 다니는 이곳에 이 우리 천막을 철거하고, 예? 폭력, 살인 철거를 하고, 이 자리에다 천막을 못 치게 박원순 서울시장이 이 화분을 갖다 놨습니다. 그런데 우리 애국동지들이 분노에 차서 억울해서 분해서 이 프랑카드를 지금 설치했습니다. 아이디어 good입니다. 자, 지나가는 차량, 시민들이 많이 보고 있는 여기가 이 세종문화회관입니다. 세종문화회관. 세종문화회관 맞은편에 차를 타고 가면서도 보고 많은 분들이 이곳을 왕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 보게 되겠습니다. 우리의 바라는 바를, 소원을 국민들에게, 서울 시민에게, 국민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외국인들에게도 지금 전달하는 이러한 강력한 메시지 프랑카드를 나무, 박원순 시장이 갖다 준 나무에다가 지금 설치를 했고, 우리가 퍼포먼스로 이 나무, 이 추리 나무라고 생각하고 우리 공화당을 축하해주는 이 천막에 입주하는 것을 축하해주는 그런 퍼포먼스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개만 달아서 또 죽여서 대표님 오면 여기서 여기 한번 가고.
아, 죽입니다. 자, 이 전 국민이 다 알게 되고 전 시민이 다 알게 되는 이러한 퍼포먼스입니다. 아, 추리 전구 장식해요. <laughs> 밤에 전구를 달아랍니다. 밤에 전구를 달아랍니다. 와, 최고.
아, 통쾌합니다. 통쾌한 한방. 자, 우리가 천막을 철거하자마자 3시간 만에 씻을 때도 통쾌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이러한 폭력이 아닌, 예? 이렇게 비꼬아서 사람을 엿먹이는 분노를 표출하는 이 아이디어 아주 좋습니다. 그죠? 이 아무도 모르는 사람들은 박원순 시장이 뭐 이거 해준 줄 알고, 아마 원숭이가 도저히 이어서 못 살겠다, 사람 속에는 못 살겠다, 동물원으로 아마 동물원으로 아마 가지 싶어요.
이게 나라입니까?
열받아가지고 도저히 사람 속에 못 살겠다고 갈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마 곧 갈 것 같아. 혈압이, 예? 터질 것 같겠어요. 사람 속에 못 살겠다. 도저히 나는 동물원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럴 것 같아요. 건드리면 커진다고 내가 그렇게 방송할 때마다 광화문 그 텐트 우파의 성지 건드리면 커진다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그것도 말도 안 듣고 건드려 가지고 커진 정도가 아니고 이게 완전 뻥튀기 돼버렸어. 뻥튀기. 이게 커진 정도가 아닙니다. 뻥튀기 돼버렸다니까. 어? 저 광화문 광장을 다 장악 다 했다니까. 들으셨죠? 저 방송할 때 광화문 그 텐트를 건드리면 커진다. 그 수도 없이 방송을 해줬어. 어? 답을 가르쳐줬는데 답을 귀담아 듣지 않고 위에 저 위에 높은 곳에 저 청기아집인가 거기서 왜 빨리 안 뜯어내느냐? 어? 저쪽 뭐 민노총이라든지 이런데 시민단체 압력을 받고 도저히 견디지 못해서 6월 25일 날 6.25 날을 맞이해서 새벽에 남침을 했을 때 그때 이 광화문 텐트를 침략을 해서 도발을 해서 깡패 철거반을 동원해서 우리 애국동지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그리고 천막을 그 아래 사람이 백몇십 명이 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천막을 내려 주저앉아서 다 죽어보라고 하는
대표님 아니다.
기가 막힌 아이디어네.
살인행위입니다. 살인행위를 한 것이 바로 서울시장입니다.
막으려고
아, 박원순 시장이 보낸 것처럼 이렇게 또, 아, 정말 잘했어요. 자, 우리의 소원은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 복귀. 아, 재입주 축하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광화문 천막당사 재입주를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의 소원은 배신자 역적들 퇴진. 한 말씀 하세요. 인터뷰 한번 하랍니다. 지나가는 거 보고.
이게 하는 게 다 맞는 거 아닙니까? 이 내 팔 한번 내가
아, 그 다쳤습니까, 어제? 한번 보세요, 팔. 이거 다쳤어, 이렇게.
이게 나갑니까?
다쳤었지.
이게 공산국가랑 똑같은 겁니다.
재입주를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민주국가라고 하죠. 없습니다. 동지 여러분, 오늘 또 고백입니다. 시간 있으신 분들 나와서 지켜주세요. 나와주세요.
분해서 목도 다 새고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목에 아파서 말이 안 나옵니다.
분해서 지금 말이 안 나옵니다. 분해서.
뭐
다치고 해가지고 아프기도 하고 지금. 예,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의 소원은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이거 우리가 이거 다 폈다고 이거.
서울시장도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무죄 석방을 기원하고 있고, 우리의 소원 배신자 역적들도 퇴진하랍니다. 자, 여기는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맞은편에 지나가는 행인들도 많이 보고 차량들도 다 봅니다. 서울 시민들도 다 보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보는 자리에 이렇게, 아, 좋습니다. 박원순 시장님 감사합니다.
자, 이러한 퍼포먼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구만. 내가 건드리마 커진다. 어? 남자 거하고 같이 남자 것처럼 건드리마 커진다고 그렇게 저 박원순 서울시장은 남자가 아닌가 봐. 건드리마 커진다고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남자는 알고dan 건드리마, 아, 여자분들 아는구나. 건드리마 커진다. 만지마 커진다. 남자 거는 만지마 커지고, 이 광화문의 이 텐트, 애국 텐트는 건드리마 커진다고 내가 그렇게 방송에서 목이 터지라고 했구만. 박원순 시장은 그 말을 못 알아듣고 말귀를 못 알아듣고 남자 거시기하고 이 광화문의 텐트하고는 똑같아. 건드리기나 만지기나 하면 커진다. 자, 최연성, 그래. 댓글 그래 달고 있어 봐라. 내가 얼마 안 남았다. 웃을 일도 없는데 이래라도 웃어야 될 겁니까? 억지라도 웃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광화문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아니, 뭐, 저 서울시장이, 축하 화분까지 보내준데, 광화문 광장은 우리 것이 완전히 돼버렸다니까, 우리 공화당. 이제 좌빨들은 이제 들어오려고 생각하지 마라. 박원순 시장한테 이제 가서 항의해라. 어? 좌파들한테 이제 광화문 광장은 안 주겠다고 지금, 어? 축하 트리까지 보냈다. 이것도 이 비싼 나무가 비쌀 텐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개를 보냈네. 15개를. 축하 트리를 15개를 보냈어요. 여러분들 고맙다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박원순 시장에게 축하 트리를 보내줘서 고맙다고.
개망신 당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전화드리겠습니다. 만나면. 이 삭막하고 이랬는데, 이 트리를, 축하 트리를 보내줘가지고 아주 분위기도 좋고.
아주 이거 갖다 놨으니까 텐트에 상랑식이 된다 그래요.
이제 너무 좋아서 그전에는 삭막해가 그랬는데 이제는 절대 못 나간다니까. 여기서 우리는 영원히 있을 거야.
텐트 위에다가 상랑식이 된다 그래요.
예.
예.
이 자리 너무 좋아서 트리도 있고 해서 너무 좋아서 우리는 절대 못 나간다. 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여태까지 이 좌파들이 전유물이 되어가 있었을 때. 자, 태극기 들고 광화문으로 5시까지 나오셔야 됩니다. 최대의 악수를 뒀습니다. 이제 바둑 장기에서 외통수에 걸렸습니다. 6월 25일 날 이 광화문 텐트를 용역 깡패들을 동원해서 철거하면서 서울시장은 외통수, 장기의 외통수에 걸려서 지금 우리는 지혜가 무궁무진합니다. 좌파들의 머리가 나쁜 건 아시죠? 그 머리 위에 올라가 있어요. 위에 올라가 있어요. 바로 철거하면 안 할 줄 알았죠. 3시간 후에 바로 쳐버려요. 어? 텐트를 3시간 후에 철거하고 3,300명이 동원해가지고 무지막지하게 철거를 하고 우리 애국동지들을 죽일 듯이 집어 던지고, 그리고 지붕을 무너뜨려서 그 안에 있는 사람 다 즉사하게 만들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3시간 후에 우리는 다 살아남아서, 다치기는 했지만 살아남아서 3시간 후에 광화문에 어? 넓은 장소에다가 천막을 짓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설마 그렇게 해놨는데 겁을 주고, 어? 폭력을 행사하고 그래서 막 무서워서 집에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어? 3시간 후에 쳐가지고 사람들이 평소에 광화문 텐트 있을 때보다 10배, 20배가 더 나왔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쁜 추리 좋습니다. 예쁜 추리도. 또 뭐 오늘 6시인데 내일 새벽이고 철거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철거하면 이제는 광화문 전체가 텐트로 가득 찰 것이다. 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이 광화문에 있는 이 애국동지들의 열정을 보시고 동참을 해 주셔야 돼. 이제 행동해서 보고만 있어가 안 돼요. 아, 그 빨리 단간을 빨리 고쳐야 되는데. 자, 5시까지 광화문을 다 나오셔야 돼. 보수파들은 다 나오셔야 돼. 축하하러 천막을 지키기 위해서 다 나오셔야 돼. 분노, 울분. 보셨잖아요. 천막 철거할 때, 어? 깡패, 그 용역들이 우리 애국동지들을 집어 던지는 거 보셨죠? 그런데도 가만히 계시면 죽은 목숨이지 무슨 그게, 에? 좌파들도 지금 이 광화문 올 판국인데 보수 바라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가만히 있으면 사람이 아니죠. 이제는 무작정 광화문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무작정 광화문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나라가 보셨지 않습니까? 에? 25일 날 철거할 때 안 보셨죠? 보수파들 너가, 어? 목소리 내만 이렇게 너 죽는다 이러한 경고를 한 겁니다. 공포감을 조성한 거 아닙니까? 가만히 있으면 그대로 보수파들은 괴멸돼요.
나 자신, 자식, 손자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다 나와야 돼. 다. 국민이라면 다 나와야 돼. 5천만 국민이 광화문으로 다 나와야 된다니까. 20대고 30대고 40대고 뭐 할 것 없이 다 나와야 돼. 안 나오는 사람은 국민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야. 자, 빨리 전국에서 지금 출발해서 빨리 오셔야 돼. 어? 우리 집이 뜯기 뭐 보셨잖아요. 광화문 텐트. 집 주인이, 집을 지키고 있는 주인이 두드려 맞고 밖으로 내대병기 치고 지붕이 애지중지에서 집을 지어놓은 천장이 다 무너지는 모습을 동영상을 보고서 보셨지 않습니까? 자기 집이 무너지는 것을. 그리고 또 가만히 있으면 그게 사람입니까, 사람? 집을 그래 또 다시 지어놨잖아. 그럼 집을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집을. 집이 없으면 잘 데도 없고 어떻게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밥 먹을 데도 없고. 그것을 경험했잖아요, 한번. 우리 집을 이게 광화문에 놓는 것은 내 집을 지키러 놓는다. 내 집을 지키러 오는데 안 놓으면 되겠습니까? 아, 장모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뭐 우리 공화당 텐트다 이런 게 아니야. 우리 집이라니까. 우리 집. 보수 우파가 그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 수 있는 집을 광화문에 이 텐트를 지었다니까. 우리 집이 영원히 보수 우파 국민들이 살아갈 수 있는 집을 지어놨는데 집을 폭력배들이 와서 철거를 당했는데도 분노하지 않습니까? 한번 철거 당했으면 집이 없어지지 봐서만 됐잖아요. 두 번째 집을 지어놔서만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지켜야. 우리 공화당 광화문 천막당사 재입주를 축하합니다.
용역 업체가 있어요, 용역. 분노하셔야 돼요. 보수우파 국민들 특히. 그리고 좌파들도 분노하고 광화문으로 쫓아나와야 돼. 아, 촛불을 잘못 들었다. 죽을 죄를 지었다. 그거 쫓아나와야 돼. 난리가 났습니다. 박원순 시장. 고맙다는 메시지들이 막 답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댓글창에.